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엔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켐은 전해액을 만듭니다. 그죠? 자, 미국에서 중국 기업들이 퇴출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소재들이 들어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엔켐은 전해액 부문 독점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경쟁의 리스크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뉴스 보시면, 자, 기사 헤드라인에 북미 시장 점유율 확대 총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상회 전망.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북미 시장 절반을 독점하고 있다고 봐도 되는 거죠. 이차전지 소재 시장은 한 번 진입하기가 어렵지, 한 번 공급을 하게 되면 큰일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거래업체를 바꾸지 않습니다. 점유율이 늘면 늘지 줄어들 가능성은 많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올해 테슬라와 이제 파나소닉 전해액 납품을 본격화하면서 북미 내 모든 대형 배터리 제조사의 제품 공급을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자, 엔켐의 기술력과 생산력 증설로 중국계 기업 제외 현지 단일 최대 생산시설을 보유한 기업이 엔켐이 되는 건데, 자, 에프이오씨 규정으로 중국 기업은 미국 시장에서 퇴출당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반사이익으로 미국 내 단일 규모 최대 캐파를 보유한 유일한 기업이 엔켐이 되는 것이고, 이것이 엔켐의 점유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근거인 거죠. 자, 엔켐의 성장성은 이렇게 짧게만 설명해도 될 정도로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 주가는 엔켐의 이 성장성까지 일부 포함이 되었었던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문제는 최근에 십일 회차, 십이 회차 전환사채 overhang 물량으로 주가가 내렸습니다. 그죠? 자, overhang 리스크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돈을 빌려주는 주체가 전환사채 투자자입니다. 자, 당연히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면 냅다 파는 것이 상식이죠. 자, 다만 매수자를 구하기 위해서 쪼개서 조금 매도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권리 매도가 가능했었던, 자, 기존 상장 예정일은 유월 십구일이었고 권리 매도가 가능한 것은 이거래일 전 유월 십칠일이었습니다. 자, 이때부터 꽤 많은 거래가 동반되어 있죠. 이천억의 거래대금이 동반되어 있습니다. 십일 회차, 십이 회차 전환사채의 물량은 단 한 차례 털어낼 만큼 적은 물량은 아니었기 때문에 나눠서 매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시작이 이때였고요. 자, 이제 문제는 코앞으로 닥쳐온 십삼 회차 전환사채죠. 자, 십삼 회차 전환사채는 오백억 규모입니다. 자, 그리고 자, 주식 수로는 칠십만 칠천백삼 주고요. 전환 청구 가능 기간은 칠월 칠일부터입니다. 그리고 전환 가액은 자, 칠만 칠백십일 원입니다.
자, 보기 좋게 좀 정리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전환사채, 십삼 회차 전환사채, 전환가액은 칠만 칠백십일 원, 전환 청구 가능일 이십사 년 칠월 칠일부터, 전환시 주식수는 칠십만 칠천 주. 자, 그리고 제가 이걸 써놓은 것은 전환 청구 가능일이 칠월 칠일이죠. 자, 근데 제가 권리 매도를 얘기했다고, 권리 공매도를 얘기했다고 해서 이거래일 전인 칠월 칠일, 칠월 사일, 칠월 사일부터 권리 매도가 시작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상장 예정일은 다릅니다. 자, 이건 틀렸습니다. 그 빌려준 돈을 주식으로 청구할 수 있는 그 권리, 그것이 전환 청구이기 때문에 그 권리를 행사했을 때 상장 예정일이 나오는 겁니다. 자, 십일 회차, 십이 회차에 비해서 주식수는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즉시 빠르게 시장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엔켐의 밝은 전망이 빛을 발하려면 이 overhang 리스크가 끝난 뒤에 물량이 다 소화되고 난 뒤가 알맞는 시점입니다. 자, 최근 주가가 지지부진한 것도 아직 남은 전환사채 overhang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십삼 회차 전환사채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게 되는 거죠. 투심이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 수급이 적어서 주가가 지지부진한 겁니다. 자, 그리고 십일 회차, 십이 회차 전환사채로 전환사채 overhang 리스크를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투자자들이 직접 목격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십삼 회차 전환사채는 조금 더 소극적이어지는 거죠. 자, 물론 리스크는 피해가는 게 맞습니다. 전환 청구 권리를 행사했다는 공시가 뜨게 되면 신주의 상장 예정일이 뜨게 될 텐데, 아까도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권리 매도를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십일 회차, 십이 회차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권리 매도라는 것은 신주의 상장일 이 거래일 전에 미리 신주를 매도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자, 십일 회차, 십이 회차의 전환사채는 신주 상장 예정일이 유월 십구일 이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권리 매도인 이 거래일 전은 이날이죠. 유월 십칠일. 자, 여기서 힌트가 하나가 제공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권리 매도일로 이제 전환사채 신주가 거래가 가능한 유월 십칠일 그 하루 전 뜬금없이 주가가 오릅니다. 다음 날이 권리 공매도일이기 때문에 내리고 있던 주가를, 이렇게 하락세인 주가를 환기를 한번 시킨 거죠. 급반등을 목격하게 해서 매수 수급을 유도하고 권리 매도일인 다음날 일부 팔아치운 흔적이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천사백억이 동반됐고 이유 없는 상승.
그 다음날은 장초에 올려서 매수 수급을 꾸준히 유도하다가 팔아치워서 결국 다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긴 윗꼬리가 남게 된 거죠. 자, 십삼 회차 전환사채도 마찬가지겠죠. 자, 지금 엔켐의 투심이 많이 무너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유 없는 상승이 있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러나 전환사채 신주를 수월하게 매도하기 위해서는 매수자가 있어야겠고, 그 매수자들을 유혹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주가 상승이겠죠. 자, 전환사채 투자자는 주당 칠만 원이 평단이기 때문에 뭐 자전거래나 통정거래 등을 이용해서 주가를 올리는데 들어가는 자금 손실은 전환사채 신주를 통해 취하는 이익에 비하면 보잘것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갑작스러운 반등을 예의주시하시고 그때 공시와 십삼 회차 전환사채 전환 청구 가능 기간이나 십삼 회차 상장 예정일 등 날짜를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상승의 이유와 내가 해야 할 대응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은 당연히 리스크는 피해갈 수 있으면 피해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엔켐의 캐파 증설, 전해액 북미 점유율 등의 강점은 이십사 년 칠월에 반영될 내용이 아닙니다. 제가 늘 강조했었던 대로 십일 회차, 십이 회차 전환사채라는 쏟아지는 소나기를 피해 갔다라면 권리매도 전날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의 시세 차익을 챙기고 비중을 축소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overhang 리스크를 목격한 뒤에 낮아진 주가 이십만 원대에 매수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제 십삼 회차 전환사채의 수익을 위해서 반등을 연출할 때 분할 매도로 비중을 다시 축소하고 리스크를 피해간 뒤에 저점을 찍었을 때 기업의 가치를 보고 재매수에 들어간다면 차익은 차익대로 챙겼는데 평단은 낮아졌고 물량은 더 많아진다는 겁니다. 어떤 대응도 없이 가만히 있었다면 시세 차익은 당연히 없고 평단도 그대로며 오히려 손실이 발생하고 있는 거고요. 자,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역사를 배웁니다. 자, 십일 회차, 십이 회차 전환사채 overhang 리스크를 애써 외면했고 그로 인해서 손실이 커졌다면 이번에는 그 리스크를 피해가야 됩니다. 자, 뭐 물론 갖고 있는 비중 전량 매도해라 이런 것이 아닙니다. 분할을 전제로 비중을 축소하고 확연히 나타날 저점의 재매수를 통해서 손실을 상쇄시키는 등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는 거죠. 자, 제가 엔켐 십일, 십이 회차 전환사채 때 제가 강조를 했던 것이 전환사채, 그리고 유상증자, 신주인수권 부사채, 자, 이런 일정이 정해져 있는 리스크들은 대피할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고 이것이 단기적으로 주가를 떨어뜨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지하고 수용한다면 쏟아지는 소나기를 피하면서도 오히려 평단을 낮추고 물량 관리가 가능해 악재가 없는 종목보다 이익을 더 쉽게 취할 수 있다였습니다. 카톡방에서 십삼 회차 전환사채 차익을 취하면서도 평단을 낮추고 물량 관리를 하기 위해서 차트에서 드러나는 흔적을 좀 말씀을 드리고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분할 매도, 분할 매수 타점을 근거를 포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환 청구 가능일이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 월요일부터 바로 주가에 반영될 요소기에 미리 대응책을 준비해 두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카톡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카톡방 링크가 기재되어 있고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그룹 오픈 채팅 참여하기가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참여 코드 없이 자유롭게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